자, 모두 사진찍자. Everybody cheeze. 영양소가 들어있어 섭취해라 KIDS. 치즈한장 먹고나면 내기분은 PEAce. 오늘하루 수고했어 이제 Goodbye Kiss. 치즈한장으론 화나 두장 먹어 좋아. 칼슘은 건조한 피부와 여드름을 완화 완화. 치즈 두 장 하루 권장. 칼슘량이 다 있다고? 영중아, 이거 집에 사놔.
오케이 준길 네 말 듣고 치즈만한 박스 종류도 엄청 많아. 가격은 딱히 안 많아. 중독성은 하늘을 찔러 마리화나. 이 맛은 못 잊어. 내일 집에서 다시 사와. 생각해보면 온통 내 주위는 치즈. 매운맛 잡아주는 1등 공신은 위치. 집 가면 한 줄씩 찍어 먹는 스프링 치즈. 결국 못 이겨 치즈 추가해달라고 티즈. 발효 끝에 얻어진 전통적인 유기물. 이 신비한 음식은 모두 쓰이지 부산물. 고소한 풍미 하나로 시장을 점령했지. 걱정은 마라 치즈는 적으니까 fatties. 이 BGM의 제목은 건강이 딱이지. 구멍나 치즈의 외적 아름다운 모습에 이미 반해버린 사람들은 손을 지지. Say cheese man.
치즈 고소함의 끝을 달려. 다 먹고 나면 받게 됐지 내 인생의 탄력. 자고 일어나면 넘어가는 가슴 달려. 치즈 먹고 큰 내 키에 모두가 후달려. Say cheese yeah.
Cheese yeah.
Say cheese yeah.
Cheese yeah.
What you gonna choose man?
Cheese man.
모두가 홀딱 반하. 그 이름 바로 치즈.